혼돈의 사도로 하자. 아, 이거 눌렀어야 되는데. 그래야지 첫 번째 희귀 나올 그 가능성을 노려봤어야 되는데. 안타깝다. 내가 먼저 쏘면 안 되냐? 어? 이거 이겨주네? 아, 육백구십 원 좀 심한데? 육백구십 원은 좀 심한데? 애들이 용을 많이 가는데? 시간의 저주를 가야 돼? 취약조율을 가야 돼? 야, 얘는 왜 다 지고 있는 거야? 얘 센 애잖아. 왜 다 진 거야? 다른 애가 더 센가 보네. 야, 용이 좀 센가 보다. 용이 다 이기네. 용이 좀 센가 봐. 독 카운터를 가야 되나 이거? 취약 카운터를 갈까 그냥? 독 카운터는 가지 말까? 야, 근데 취약이 왜 이렇게 안 나와주냐? 아, 근데 너무 안 나와준다. 너무 쓸데없는 것만 나와주긴 하는데? 기본 취약하고 엘프 취약하고 이런 게 나와줘야 되는데 너무 이상한 것만 나와주긴 하는데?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저거. 사실 전시 취약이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상한 게 세 개가 나왔네. 전시 취약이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상한 게 세 개가 나왔어. 너무 안 나와주긴 했어 근데.
이게 시간의 저주가 아니라 전시치약이었어야 되는데, 아, 좀 아쉽네. 이거 전시치약 안 나오면 질 것 같거든? 얘도 못 이기고 얘도 못 이기거든? 전시치약 두 개가 나와줘야지 이길 수 있어. 큰일이구만. 전시치약 안 나와준 게 너무 불안하네. 아, 이거, 이거 그러니까 전시치약 나와줬으면 이긴 거잖아. 이게 전시치약 세 개였으면 이긴 건데. 에? 와, 이거 절대 못 이긴다, 얘. 야, 이거 무조건 나와줘야 돼. 전시치약 두 개 무조건 나와줘야 돼. 진짜로. 그거 아니면 못 이기겠는데, 이거? 야, 궁 나와준 건 너무 다행이긴 하고, 너무 다행이긴 하고, 전시치약, 아, 전시치약이 나와줘야 되는데. 얘네 부활 배우는 순간 얘네도 못 이기거든? 이거는 사십을 만들자. 사십을 만들고. 아, 전시치약 없으니까 너무 약하다. 아, 너무 약한데? 전시치약 없으니까? 와, 전시치약 없으니까 너무 약한데? 얘가 어떻게 이기냐? 아, 전시치약 좀 나와줘봐, 제발. 이거 안 나오면 진짜 절대 못 이겨. 전시치약 나와줘야 돼. 너무 약하잖아, 전시치약 없으니까.
어, 이거 이기네? 근데 전시취약 배워줘야 돼. 우승하려면은 전시취약을 배워줘야 되는데 안 나온다. 어떡하냐 이거. 어, 전시취약. 그래, 나와줘야 돼. 니가. 니가 나와줘야 돼. 마법정력 가야 될 것 같고. 저도 지금 첫 판이에요. 아니, 전시중독을 가야 되나? 분노 연장? 분노 연장까진 필요 없고 일단 생명력을 늘리자. 어? 일단 전시가속? 제발 전시취약 하나. 어, 나이스. 아, 첫 판부터 칠 등 팔 등? 조금 슬픈데 그러면? 만화 손실까지. 아, 얘 부활이 있다. 어떡하냐? 부활이 있는데? 아, 전시취약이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. 전시취약이 안 나와주면 못 이기겠는데? 얘가 얘를 어떻게 이기지? 취약. 가속 하나만. 가속이 안 나와주네요. 아!
제발. 얼음독은 필요가 없고 엘프 카운터나 엘프나 뭐 이런 게 나와야 될 것 같거든? 이것도 어, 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죽음과 매장. 얘가 뭐 데미지 넣는 게 거의 없었긴 하네? 데미지 넣는 게 거의 없네? 레벨 차이가 온데도 이기네? 용 나오면 해봐야죠. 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용을 하려면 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데미지 넣을 게 마법 피해?